안녕하세요. 니팅앤돌스입니다. 이번 작품은 어, 명품 펜디 로고가 새겨져 있는 모자를 떠보, 떠볼 건데요. 이렇게 어, 펜디 로고를 같이 배합하면서 모자를 떠볼 거예요. 네, 요런 거 하나쯤 갖고 있으면 음, 명품 부럽지 않은 그런 모자를 갖게 되는 거겠죠? 네, 한번 떠보겠습니다. 자, 실은 이렇게 어, 끝자락을 왼손가락 검지손가락에다가 한 두 번 정도 감아주세요. 둥근 코로 두 번 감아주시고 바늘 오 호로 시작을 합니다. 자, 먼저 고리 안에 바늘을 넣고 지탱되어 있는 실을 이렇게 감아서 끌어오세요. 그리고 다시 한번 감아서 고리 안으로 통과해 주시면 일단 매듭이 되죠. 자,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는 두 코만 떠줄게요. 한번 감아서 또 한번 해서 두 코가 떠졌어요. 감았어요. 감고 시작해요. 한길긴뜨기는 감아서 바늘 넣고 끌고 나오면 바늘에 세 코 걸려 있죠. 이때 감아서 두 코만 먼저 빼주시고 다시 한번 두 코 빼주시고 그러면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졌어요. 요건 기둥코고요. 자, 다시 한번 감아서 링에 넣어주시고 지탱되어 있는 실을 감아서 끌고 나오면 바늘에 세 코가 걸려 있죠. 감아서 두 코만 빼고 다시 두 코 빼고, 자, 이렇게 두 코 두 코 두 번을 반복을 하면 한길긴뜨기가 하나가 완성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열, 어, 첫 번째 코 여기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한번 해주시고 다음 코 두 번째도 한길긴뜨기, 자, 세 번째 코에는 두 코를 넣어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두 코, 요게 하나 하나 둘, 요게 한 몸이에요. 이걸 열세 번 반복해서 여기까지 와볼게요. 식으로 셋, 네 코, 그 다음에 브라운으로 하나, 둘, 첫 번째 코에 네, 이렇게 해서 오십오 코째 되는 데에서 두 코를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그럼 이렇게 모양, 모자가 좀 모양이 좀 나오고 있죠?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또 편물을 어, 늘림없이 사슬 한 코 뜨고 코마다 짧은뜨기 하나씩을 해줍니다. 자, 짧은뜨기는 이렇게 바로 코에다 바늘 넣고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. 네, 수고하셨어요.